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 시공업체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경북 구미에 위치한 발품에너지 1호 시공 영상입니다. 발품에너지 1호는 공단 건물 지붕 위에 설치한 건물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430.56kW입니다. 발품에너지 1호는 지붕 위에 설치된 구조물이 완벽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T볼트로 체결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특수볼트 T볼트는 올스텐 재질이며 고무 패킹이 장착되어 있어 물이 스며들지 않고 별도의 실리콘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안정성은 기본, 시공 속도와 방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발품에너지 1호의 구조물은 AL6005-TO, 부식과 내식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개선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발품에너지 1호의 모듈은 에너지 정책에 맞춰 30년이 지나도 84.95%의 효율을 보증하고 탄소 배출량이 670kg 이하인 한화큐셀 480W 1등급 양면 모듈을 사용하였으며 인버터는 한화큐셀 100kW 접속한 일체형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AS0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발품에너지 1호는 기존의 공단 건물 위에 설치하셨던 지인분의 소개로 태양광 발전 설치를 진행하게 된 현장입니다.
특별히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사업주님께서 저희 현장 실무팀과 전기팀의 식사를 식당에서 제공해 주셨던 고마운 현장이기도 하죠. 이처럼 베풀어 주신 사업주님의 적극적인 협조로 완공까지 완벽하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발품에너지 1호 배려와 협조로 따뜻하게 베풀어 주신 사업주님의 마음처럼 태양이 주는 따뜻하게 차고 넘치는 무한한 발전량으로 발전 수익과 기쁨을 가득 채워나가시는 태양광 발전소가 되길 바라며 저희 한농솔라파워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899-1760.